네, 오늘 칠월 십이일 월요일 아침 말씀 묵상으로 함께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허락하여 주시고 그 첫 시간 주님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시작되는 이 일상 가운데 우리의 주인이 누구이신지 말씀을 통해서 바르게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중심에 누구를 모시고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바르게 깨달아 알 수 있는 은혜의 시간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이 아침 나누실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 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쉰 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쉰 규빗이라. 문 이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네, 오늘 말씀은 우리가 계속해서 성막 기구들을 제작하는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하여서 이 모든 기구들이 하나님이 지시하신 말씀대로 만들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본문에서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번제단, 또한 물두멍과 그 받침, 또한 성막을 두르는 울타리를 제작하는 것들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가 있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들을 볼 때 성막과 성막에 관한 모든 기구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어져야 했다라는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본문을 통해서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좀 더 집중해서 살펴보고 싶은 것은 번제단과 물두멍에 관한 것인데요. 어떠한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오늘 저와 함께 잠시 말씀을 통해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번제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장막문으로 들어온 제사장이 가장 먼저 무엇을 거치냐면 이 번제단을 거쳐야 했습니다. 번제단, 이 번제단의 중요한 특징은 이 피와 또한 불과 뿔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죄인들이 죄를 짓죠. 그러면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다시 그 죄를 사함받고 의롭게 되는 과정 가운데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첫 번째가 피입니다. 제물을 가지고 옵니다. 제물을 가지고 와서 제물을 죽입니다. 이 번제단 옆에서 제물을 잡게 되어지는데요. 그리고 그 잡을 때 나오게 되는 그 피가 가장 먼저 번제단에 뿌려집니다. 이 피를 뿌린다라는 건 죄사함을 받는다라는 것을 의미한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얻는 것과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제물의 피를 뿌린 이후에 제물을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러니까 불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이 태워드린 제물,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흠향하실 때에 우리는 죄의 용서를 받고 나아가 다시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 교제가 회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번제단에서 피어오르는 연기가 하늘로 올라감 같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른 모습과 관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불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피와 불 없이 급박스러운, 급작스러운 상황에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 죽음을 피할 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번제단 네 모퉁이에 뿔을 만들도록 하셨는데 어떠한 죄인이라도 이 번제단에 뿔을 붙잡으면 죽음을 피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건 역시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께 나와 그분을 붙잡고 그분을 믿기만 하면 우리가 새로운 삶을, 생명을 얻는 것과 동일한 의미를 갖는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라는 사실들이 오늘 이 본문 가운데도 다시금 바르게 발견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는 물두멍에 관한 언급이 있습니다. 짧게 팔 절에 나와 있는데요. 물두멍은 쉽게 이야기하면 제사장이 손발을 씻는 곳입니다. 이 물두멍에서 손발을 씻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라도 정결하지 못하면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것이죠. 죄인인 우리가 이 죄 씻음의 과정이 필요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 앞에 나아올 때, 그분 앞에 나아갈 때 가장 먼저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죄의 문제를 해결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막의 모든 기구들은 이 죄의 사함, 죄의 해결의 문제와 늘 연관되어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요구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인생의 어느 순간이라고 할지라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죄 씻음의 문제가 해결되기만 한다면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를 해결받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 번의 죄 씻음으로 인해 온전해질 수 있을까요? 사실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가 죄 사함의 약속은 단 한 번으로 이루어지지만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에 있어서는 이 크고 작은 죄들로 더럽혀진 우리들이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기 위하여 구원을 이루어가야 하는, 그러니까 죄 씻음의 회개의 역사는 매 순간 매 순간 계속 반복되어 이루어져야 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할 때 우리를 미쁘다 칭하시고 정결케 해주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죄 씻음의 어떠한 행동 때문이 아니라 그 죄 사함을 받고 난 그분의 의로우심, 그러니까 하나님을 통한 의를 칭함받게 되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일의 삶에서 이 죄를 자백하는 회개는 우리가 오늘 이 물두멍의 씻음과 동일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제사장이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그들의 손과 발을 씻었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주님 앞에 회개하고 고백하는 죄 씻음의 역사가 무엇보다 가장 우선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성결하게 하기를 원하시고 이러한 거룩함과 성결함만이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과정이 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거룩함과 성결함을 잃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 해야 될까요? 우리의 죄 씻음의 역사, 회개의 역사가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했는데 또한 나아가서 이 죄 씻음의 역사와 함께 우리가 무엇이 죄인지 무엇이 죄가 아닌지를 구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바르게 갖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보는 것이죠. 말씀 속에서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죄에 대하여 단호하고 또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러므로 다시금 요구되어지는 것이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오늘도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인가를 바르게 볼 수 있는 안목을 가지고 나아가 그것을 말미암아 죄를 온전히 주님 앞에 회개하며 깨끗함과 성결함을 힘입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 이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거룩한 백성들이 되어야 어두운 세상을 밝히고 오염된 세상을 정화시키는 도구로 우리가 바르게 사용될 것입니다. 이번 여름 우리가 이러한 소망으로 우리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메시지와 마음들이 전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록 안타깝게도 우리가 두 주간의 방역 지침의 변경에 따라 이전과는 동일한 모습으로 예배할 수 없고 또한 계획됐던 모든 다음 세대의 여름 일정이 조금은 연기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과정 가운데 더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의 분별력, 영적인 분별력을 온전히 얻기 위하여 더욱더 기도로 중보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상의 기준에 따라 우리의 삶에 제한받는 것, 우리가 나아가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우리의 삶이 지배받고 있다는 사실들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도 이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일의 가족 모든 여러분들이 이 일을 위하여 바르게 쓰임받기를 원하신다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일로 주저앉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영적인 도약과 그 도약을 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로 이 여름 온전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으로 우리가 함께 노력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담당하기 위하여서 이 성막의 모든 기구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성막의 기구들을 살펴보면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한 분 계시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성막의 모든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발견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이죠. 우리가 계획하는 다음 세대의 모든 여름 사역에서도 오직 발견되어야 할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과 또한 우리가 앞으로 진행되어진 교회의 모든 사역과 특별히 다음 세대의 모든 여름 사역 가운데서도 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성결함과 정결함과 죄 씻음의 모든 문제의 해결을 받게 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는 것이 가장 큰 은혜이고 또한 우리의 삶에 어떤 것이든 가능해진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성막의 모든 기구들을 만드는 것, 또한 성막과 그 모든 울타리를 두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세워지는 것, 이 모든 과정들을 살펴보면서 말씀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기준 아니고서는 우리가 바르게 나아갈 수 없다라는 사실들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 있는 번제단과 물두멍처럼 우리의 죄 씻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을, 그 중요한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셨사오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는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다시금 명확하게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나아가 우리 교회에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비록 우리가 잠시 쉬어가는 기회와 시간을 겪게 되지만 이 시간 더욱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준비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성일의 다음 세대, 나아가 우리 온 교회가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로 기쁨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로 생명을 얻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그 은혜가 우리를 통하여 온전히 드러나는 하나님의 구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이 시간 함께 말씀 묵상 나누게 하셔서 감사드리고 더 깊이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며 나아가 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도 더 깊은 기도의 시간 가지기를 바랍니다.